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제가 3일 전쯤에 발키리 전설 아바타를 합성 성공했는데요. 이렇듯 무과금도 전설 아바타를 과금 없이 얻어낼 수 있는 과정이 있는데 이는 리세마라죠. 다시 말해 무과금이 리세마라를 과금 없이 해낼 수 있다면 신규 무과금 유저도 오딘을 즐기는데 무리는 없을 겁니다. 마침 곧 업데이트로 니플하임이 나오는데 아마 무과금 유저분들이 전설 아바타를 얻기는 더 쉬워질 겁니다. 왜 그런지 천천히 설명드려볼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무과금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무끝을 검색해보세요. 다양한 게임 무과금 플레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침 기회가 돼서 8번째 계정 어쌔신을 섭외했는데 얘도 한 최대 3주 정도 뒤면 전설합성 기회를 가져갈 겁니다. 전설합성 기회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60레벨 캐릭을 부캐릭 포함 같은 직업으로 5개를 올려줘야 하는데요. 60레벨에서 얻는 레벨업 보상을 통해 총 5장을 모으고 1장은 장판이 되고 4장으로 합성을 하게 되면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발키리처럼 16% 확률로 전설 아바타를 얻게 되죠. 그러면 60레벨은 어떻게 달성해야 하는가? 조금 단순하게 설명드리면 수드리라는 보스를 밀면 최대 3주 이내에 가능하게 됩니다. 그럼 간단해졌죠? 수드리를 잡는 스펙만 맞추면 되는데 지금이 아주 키우기 좋은 시기입니다. 자, 우선 신규든 복귀시든 기본적인 장비는 줍니다. 저는 신규로 만들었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접속 1차 보상으로 희귀 7강 무기 방어구 세트를 주고 한 달 동안 대여해주니 당분간 유용한 아이템이고요. 유료 장신구도 5일마다 퍼줍니다. 적당하게 3에서 4강 정도 해두시면 무난합니다. 그 이상 되면 더 좋고 30일, 60일에 7강 펜던트 부적도 꽁으로 줍니다. 그러면 액세서리를 제외한 모든 부위는 꽁으로 줍니다. 액세서리만 맞추면 된다는 얘기인데 특히 액세서리 중에 목걸이와 반지가 3에서 4강 정도 되면 좋은데 구서버 기준 용암의 목걸이 플러스 3강은 89다이아며 3강 희귀 반지는 400다이아 미만에 형성되어 있어 무난하겠습니다. 60 리세마라에 필요한 액세서리 총 구매 비용은 아무리 바가지를 써도 1500다이아 미만으로 처리됩니다. 신서버면 좀 더 비싸지만 지금이 처음이라면 구서버를 추천드리고요. 나중에 옮기면 되니까요. 다음은 수집템인데요. 오딘에서는 장비만큼이나 수집템의 비중이 중요한데 60 리세마라에 필요한 수집만큼만 처음에는 박아주는 것으로 목표로 해둡니다. 60 리세마라에 필요한 수집은 특히 공격력 명중 위주인데 예전에는 비싸서 못 맞췄거나 나중에 맞춰야 했던 서리거인의 무구 수집이나 얼어붙은 탕그 무구 수집도 다 합쳐서 1000다이아 이내로 거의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서버마다 차이는 있지만 상당히 싸진 편이죠. 또 무스펠 마을에서 나오는 아이템도 초반보다 상당히 싸져서 부담없이 맞출 수 있고 추가 공격력 명중을 이전보다 손쉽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감이 빠르시다면 이해가 되셨을 텐데요. 새로운 마을이 나오는 것이 신규 유저분들에게 긍정적인 것은 아스가르드 진입이 어려웠던 유저들은 니플하임의 일반 수집이 나중에 풀려 조금씩 진입이 용이해지겠고 또 그렇게 아스가르드 플레이 유저가 많아지면서 아스가르드 수집템 가격이 하락하면 신규 유저분들도 저자본에 보다 쉽게 수집을 맞추게 되면서 보시는 것처럼 무과금의 저자본이어도 보다 쉽게 전설 아바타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전설 아바타 하나만 얻었다고 해서 게임이 끝나지 않고 리세마라는 계속 반복적으로 해줘야 되는 것이지만, 이것이 의미 있는 것은 합성 기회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계속 모아갈 수 있고 spec up을 할 수 있는 길이 충분하게, 그것도 아주 싸게 열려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무스펠 아스가르드 지역의 수집템이 싸지면 지금은 다소 비싼 70 리세마라의 길도 지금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열릴 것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네요. 야, 그래도 다이아가 들잖아 하실 것 같아 영상 우상단 링크와 고정 댓글에 참고 영상 걸어두고요. 그 외에도 제 유튜브에 무과금 공략 재생 목록이 있어서 참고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근거리 2주년 혜택 못 받은 노영웅, 무과금, 최악의 조건 3가지를 다 갖춘 제 어쌔신도 쭉쭉 커나갈 테니까요. 매일 9시 오딘 라이브 합니다. 심심하면 놀러오세요. 이렇듯 오딘 신규 유저분들이 보다 마음에 부담 없게 편하게 육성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꼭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고 같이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최신화된 육성 영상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끝이었습니다.